팔월 첫 주 우리 첫 어, 새벽 또 첫 말씀 듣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을 보니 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결론으로 따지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매우 싫어하신다 얘기로 시작이 됩니다. 이 이야기 이제 자초지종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바벨론이 삼 차에 걸쳐서 쳐들어왔고 십팔 개월 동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서 결국 예루살렘 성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어, 완전한 폐허가 돼버립니다. 어, 그런데 이때 어, 이 삼 차에 걸쳐서 한 몇천 명을 끌고 갔고 마지막 삼 차 때는 한 팔백오십 명을 끌고 가서 이스라엘에 남은 사람이 이제 거의 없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 가나안 지방에 사람을 남겨두지 않으면 폐허가 되니까 전태가 강토가. 그래서 힘없는 사람 그리고 자기들한테 안 대들 사람만 바벨론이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그 빈민들에게 어, 여기 포도원이나 잘 가꾸고 말 잘 들어 이러고 가게 되고요. 어, 그리고는 그달랴라는 한 사람을 세워서 총독을 삼게 합니다. 일종의 이제 식민지가 된 거죠. 어, 그렇게 이제, 어, 참 폐허 속에서 시작된 이제 유다의 새로운 역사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열심히 해보려고 그달랴가 이 사람 저 사람을 모으고 미스바에서 다시 새롭게 출발을 하는데 하필이면은 이제 쿠데타와 반란이 일어납니다. 어, 그의 이제, 음, 같은 가문이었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암몬 족속을 뒤에 업고, 어, 죽여요. 그래서 이 그달랴라는 사람은 소위 말해서 믿는 도끼 발등을 지키고 그 후에, 어, 이 유다에 남은 사람들조차 굉장히 뭐 혼란 속에 빠집니다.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 상황을 대충 정리를 하면서 이스마엘을 몰아내기는 했는데 이제 더 큰 문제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제 그건 뭐냐면 바벨론이 이 사실을 알면 가만히 안 있을 거다. 왜냐하면 그들이 세운 총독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어, 바벨론이 남겨놓은 주둔군, 그러니까 뭐 몇 안 되겠지만 상징적인 군대죠. 그 군인들을 다 죽인 겁니다, 이스마엘이. 그렇다면 이 사실이 바벨론으로 알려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괘씸죄에 걸려서 다시 군사들을 모으고 와서 우리를 해코지를 할 것이다. 뭐 이런 자명한 여러 가지 판단이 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하난이라는 사람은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러고는 살 길을 찾는데 그 살 길이 무엇입니까? 애굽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바벨론을 감당할 수 있는 크기, 바벨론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은 애굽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집트에 가서 살 길을 찾고, 어, 새롭게 거기서 뭔가 우리가 시작을 하고 나중에 힘이 생기면 돌아오든지 말든지 지금은 그게 중요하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을 설득해 나갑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사람들을 설득해 나가도 뭔가 일, 이 퍼센트 부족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부릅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 애굽으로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여기에 있는 게 맞는지, 어, 하나님께 좀 물어봐 달라고. 그럼 우리가 그대로 하겠다고. 그런데 사실 이렇게 요하난은 물었지만 이미 애굽 갈 준비하고 짐을 다 이제 챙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유식행위였죠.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얼마를 기도하고 응답을 받냐면 십 일을 기도를 합니다. 십 일이라는, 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 이게 시험의 기간이에요. 뭐 여러분 아시는 뭐 열 가지 재앙이라든가 또 십계명이라든가 완전한 어떤 시험의 생각인데, 아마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묻고 몇 번에 걸쳐서 확인하는 그 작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거기 가면 안 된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가지 말라고 하신 이유를 쭉 듭니다. 어, 거기 가면은 내가 어떻게 할 건지 내가 잘 들어봐. 어, 보니까 어, 여기에 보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칼이 미친다, 기근이 미친다 이렇게 합니다. 한마디로 뭐 너희들 평안함이 없다는 소리죠. 십칠 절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전염병이 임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칼, 기근, 전염병 이거 뭐 보고 느껴진 거 없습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불순종할 때 나타나는 저주를 얘기할 때 칼, 기근, 전염병 이게 꼭 나타납니다. 심지어는 애굽을 떠나왔을 때 거기에서 열 가지 재앙 속에서도 이것이 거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예 대놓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길을 저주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면 하나님이 이해가 할 수가 없는 게 해코지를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가 몰라요. 이건 이 가나안은 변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저기 애굽 땅에 가면 어떤 일이 있냐면 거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사회적 기반이 있고 안정적이라 내일을 계산할 수도 예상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처럼 비 뿌려야 먹고 살고 뭐 농사 지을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거기는 어떤 강이 흐릅니까? 나일강이 흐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정적이에요. 변수가 없어요.
뿐만 아니라 어쨌든 저쨌든 지금 자기들을 위협하는 바벨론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실적인 판단은 요하난의 판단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지 말라고 합니다. 내가 저주하겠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애굽을 미워하실까? 이 말씀을 이제 전후 맥락을 보고 또한 여러 자료를 보면 세 가지의 이유를 꼽을 수가 있어요. 이 첫 번째는 뭐냐면 역사적인 이유입니다. 여러분, 애굽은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살던 곳이고 막판에 몇십 년 혹은 백여 년 이상을 뭘 했습니까? 노예 생활을 했던 곳입니다. 어떤 노예 생활을 했냐면 정말 짓궂고 괴로운 노예 생활을 해서 그 고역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이 사람들이 출애굽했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애굽이라는 곳은 어떠냐면 그들이 떠나야 되는 곳입니다. 어떤 곳이죠? 거기에는 우상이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는, 한마디로 이방의 세계였어요. 그 이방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서 그 우상 문화 가운데 간다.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거는 과거로의 다시 회귀예요. 좋은 과거가 아니라 나쁜 과거로의 회귀. 여러분 잘 아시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맬 때 이스라엘 백성이 틈만 나면 좀 무슨 일만 있으면 어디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그럽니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그랬습니다. 신기한 건 애굽으로 돌아가면은 도와줄 사람도 없는데, 그리고 거기에서 반겨줄 사람도 없는데 가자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 애굽에서의 고통과 고난은 기억이 안 나고 그냥 광야와 다른 그 안정적인 것만 생각이 난 거죠. 하나님께서는 현실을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지금의 현재를 보시는데, 그 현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과거로 돌아가는 삶을 원하지를 않으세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변화받기 전에 죄된 삶에서의 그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되는 거를 회개라고 그러고 중생이라고 그러고 이러한 삶을 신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역행하는 과거로에 돌아가는 삶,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으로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제안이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께서는 옛날 그 과거 고리짝의 모습으로 돌아가시는 걸 싫어하십니다.
날마다 새롭게, 날마다 새롭게 하나님 안에서 오늘을 주님 안에서 새로운 신앙이 되기를 원하시지, 옛날 내가 머물렀던 그 자리, 그때 그 모습, 그 처음 마음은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그거 말고 그 전에 죄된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그 마음, 그거 하나님 원치 않으시고 그 길을 축복해 줄 수가 절대로 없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실 때 왜 이렇게 애굽을 싫어하실까? 이것은 관계적인 이유였어요. 이런 겁니다. 그래요. 한번 떠난다고 봅시다. 가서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 바로와 그의 군사들이 아, 박수를 쳐주고 잘 왔어. 아이고 니네가 귀순을 했으니 내가 아이고 니네 살 길도 열어주고 잘해줄게 이랬다고 한번 쳐봅시다. 뭐 그렇지도 않지요. 그런데 여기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뭐가 문제가 생긴지 아십니까? 두고 온 사람들이요. 요하난에 의해서 같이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들과 함께 같이 가지 않는 가나안에 남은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남은 사람의 앞으로의 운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하난이 사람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어요. 그리고 바벨론의 군사는 죽어 있어요. 그리고 그달랴라는 총독은 사라져 있어요. 이 소식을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이 듣게 된다. 이건 어떻게 죠? 완전히 반란이죠. 그럼 어떻게 해요? 사실은 지금 요하난이나 남아있는 유대 백성들이 반란을 한 게 아닌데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암몬을 뒤에 업고 반란을 한 것인데 이거는 설명도 못하고 해명도 못하고 다 덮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자기들은 살 수는 있겠지만 남아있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죽어요, 다. 그럼 이렇게 떠나는 이 상황을 살펴본다면 이거는 굉장히 이기적인 선택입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개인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중요시 여기죠. 우리가 한 명 한 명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벽돌이 아니니까요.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는 벽돌로 찍듯이 지은 게 아니라 큰 돌, 작은 돌, 동그란 돌, 네모난 돌 해서 메꾸고 메꿔서 지은 게 이게 교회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개성이 지켜준다고 해도 넘지 못할 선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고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그 공동체의 선을 넘어버리게 되면 개성을 강조하는 개 같은 교회가 돼요.
여러분, 우리가 자유가 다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자유를 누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가합니다. 어, 바울도 자기 자신을 얘기해서 그럽니다. 나는 자유해. 예수 안에서 자유해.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난 우상에게 나오는 그 제물을 먹어도 나 아무렇지도 않아. 그리고 나는 뭐 소위 말해서 할례를 했지만 뭐 이런 건 난 안 해도 돼. 난 이미 예수 안에서 자유야. 바울은 분명히 자기 자신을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나는 그래도 종노릇을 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공동체를 위해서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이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있다면, 신앙적으로 완전히 실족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특별히 책임을 가진 바울과 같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지 말아야 돼요. 그게 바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마음을 쓰고 애를 쓰고 함께하는 곳이 공동체입니다. 어, 이게 왜 말이 되냐? 예수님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는 거 좋아했습니까? 싫어했습니다. 오죽 싫었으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몇 번을 싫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까? 세 번을, 세 번이면 죽을 때까지 한 거예요. 아우, 난 아버지 나 십자가 지기 싫어요. 십자가 지기 싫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뭡니까? 일 번 순종, 이 번 사람들 때문에 했어요. 자기가 죽어야, 당신이 죽어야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런 십자가 위에서 세워진 것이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향한 그 책임 위에서 세워진 게 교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요하난은 보세요. 자기 살 길을 위해서, 자기 편의를 위해서 남아있는 사람들의 생각은 아랑곳도 하지 않아요. 이거는 사실은 리더의 자격이 이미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절대로 축복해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이 애굽으로 가는 길을 절대로 축복하지 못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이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아, 니네가 얘기를 했잖아. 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겠다며. 그런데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여기에 남아있으라고, 그러면 너희가 안전하겠다고, 내가 너를 보호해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미 이 사람들은 짐 다 싸놓고 얘기를 했죠. 그럼 남아있을 생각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님이 남아있으라고 하면은 짐을 풀 생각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어요. 애초에 들을 생각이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런 얘기가 되는데 이미 어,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속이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열흘의 시간을 기도하게 하셨을까요? 이런 마음을 보신 거죠. 그 열흘이면 이 사람들이 짐을 한참 싸고 있었을 때요. <laughs> 말은 듣는다고 한다고 해놓고는 이미 다 정해놓은 그 결정적인 시간까지 기다리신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짐 풀 수 있어? 못 풀거든요. 하나님은 이미 이 사람들의 마음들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어떤 마음이냐? 순종할 수 없는 마음. 애굽으로 간다는 것은 이미 순종하지 못하는 길로 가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이런 얘기가 되는데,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셔서 애굽으로 갈 수도 있겠죠. 뭐 한 청년이 저한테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어, 뭐 어차피 하나님이 뭐 이것이든 저것이든 선택을 할 때 자유를 주시는 거 아닌가요? 어, 우리가 뭐 이것저것 선택할 때 하나님이 뭐 다 이렇게 다 봐주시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얘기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 뭐하러 기도하니? 어, 이 친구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하나님 뭐가 필요해요? 제가 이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하나님은 딱 한 사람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되는 줄 아세요? 뒷방 늙은이. 나 이번에 뭐 하는데요? 돈 내놔. 아 그래? 뒷방 늙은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아니야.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뭘 하든 하나님이 오케이 할 때는 언제면 우리의 마음속에 순종할 만한 그 마음이 있을 때예요. 그게 없으면 뭘 하든 노예예요. 어떤 선택을 하든 노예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런 순종의 마음을 빼앗는 것은 사실 욕심들이죠. 욕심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절대로 축복하실 수가 없었던 거죠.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월에 우리 여러 가지 일과 또 여러 가지 선택들을 하셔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거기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구원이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형통입니다. 기억하시고 팔월 한 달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